안녕하세요, 한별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헿님이 구매해주신 어, 포용 랜박이고요. 이 랜박은 반택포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일단은 구성은 이렇게 되고요. 원가는 약 이십만 원 가까이 돼요. 그러면 어, 꺼내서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다 비워주고 왔고요. 떡메부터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렇게 스터리 떡메 다섯 건, 오늘 달콤한 파랑 떡메 일곱 건, 여기 한 권이 안 되는 것도 한 권씩 들어있어요. 그래서 그거 다 가격은 그렇게 측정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달콤한 초록 떡메도 일곱 건, 오늘의 달콤한 핑크 떡메 이건 한 권 안 되는 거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인스, 다른 분들 출처 인스가 들어가는데요. 이렇게 이동안, 이런 동안 한 세트, 이동안 한 세트, 이동안 한 세트, 이거 한 세트, 이거 수린님 출처 한 세트, 이거 설현님 출처 한 세트, 이건 피치 인스 한 세트, 이런 주소라베스, 주소라베지랑 이런 레터링 인스랑 이건 믹스입니다. 곰돌이 믹스고 이 인스도 들어가고 이것랑 이 동안, 이 동안, 이 동안, 그리고 이거 해리포터 판스 믹스예요. 이것도 이렇게 들어가요. 그 다음에는 포카를 먼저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포카는 총 백 장씩 들어갑니다. 영수증 포카가 이렇게 크림치즈 백 장, 이런 동안에 딸기, 아니 딸기네, 사과 백 장, 오렌지 백 장 이렇게 들어가고요. 이거 리키, 리키님 도안 리본 포카 백 장, 빵 포카 백 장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는 마감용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잡초들 마감용 열두 세트, 랑 송청들 마감용 세 세트, 어 그리고 마감용이 더 들어가는데 여기 먼저 세워주고 딴 거 먼저 세워주고 넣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는 도무송이 들어가는데요. 이렇게 이건 눈사람, 아 눈보라님 출처, 이건 파본입니다. 파본이어서 이렇게 세트 늘려서 넣어드렸고요. 이거 딸, 이건 믹스예요. 인스 믹스랑 도무송 믹스 들어있는 거 한 세트랑 제 출처 복숭아 매미 두 세트, 오렌지 매미는 다섯 세트, 이거 햄버거 도무송 세 세트 들어갑니다. 이렇게 들어가고 이것도 믹스 이렇게 두 세트랑 이것도 안에 주소라베지랑 이거 키친스 믹스 두 세트, 주소라베지 생아지로 토토 두 세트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계속 마감, 아, 더 들어가네요. 도무송이 이거는 제 출처 모르는 도무송 한 세트랑 제 출처 몽환 블루, 몽환 핑크 도무송이랑 어, 바나나 구김주의 도무송 한 세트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는 계속 마감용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이거 하트돌 name tag 다섯 세트, 가을불 name tag 다섯 세트, 마법사돌 마감용은 네 세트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는 이렇게 도무송 믹스, 이것도 도무송 믹스, 이것도 도무송 믹스, 또 이렇게 믹스, 다 믹스로 들어가요. 아, 이건 마감용이랑 믹스네요. 이것도 도무송, 이거 로미님 출처 도무송, 이랑 이거 출처 남길 때 쓰시기 좋은 제 이름 도무송 이렇게 들어가고요. 이거는 호박돌 마감용 한 세트 들어갑니다.
호박돌 마감용 다섯 세트. 아, 이거는 마감용 믹스입니다. 안에 이렇게 다 믹스로 들어간 게 총 일곱 세트가 들어가요. 이렇게 일곱 세트 들어가고 이 옆에도 계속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마감용이 더 들어가는데 이렇게 아이스크림도 마감용 다섯 세트. 아, 그 전에 이 옆에 먼저 인스 먼저 넣어두도록 할게요. 이건 인스랑 고무솜이랑 마감용이랑 믹스 이 정도 들어가고요. 이런 인스랑 이거 실 스티커, 아, 띠 스티커 한 세트, 한 장이랑 이건 고퀄 인스 이렇게 믹스, 이건 제 출처 엠니랑 이거 인스 한 세트, 이거 제 출처 인스 한 세트, 이거는 믹스, 이렇게 고퀄 인스 믹스 들어가고 이건 주소라베제이 믹스 이렇게 들어가고 이것도 인스랑 고무솜 믹스랑 인컷 이 정도랑, 아, 이것도 더 들어가네요. 이도안 마감용 두 세트, 레미 이치고 마감용 다섯 세트, 오렌지 마감용 다섯 세트, 아, 이렇게 인스 몽환 불, 아, 몽환 핑크 마감용, 이건 생님 출처 토끼 나는야 토끼 이, 이 마감용이랑 이거는 출처 모르는 마감용 한 세트랑 우유돌 마감용 이 정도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하고 먹거리로 이렇게 제 쿠폰이랑 먹거리 들어가요. 이렇게 해서 햇님이 구매해주신 반민, 반택포 사만 오천 원 랜박이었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